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회로 자기학에서 만날 수 있는 커패시터 또는 커패시턴스 들고 왔습니다. 커패시터, 커패시턴스 보통 같은 의미로 쓰고 있는데요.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같다고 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편하게 그냥 같다고 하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 커패시터 전하를 저장할 수 있는 도체, 일명 콘덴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커패시턴스, 전하를 축적하는 능력 또는 전하의 충전 능력, 다시 한번 얘기하면 정전 용량. 그래서 우리가 자기학이나 회로에서 그죠? 비타민 C 말고 뭐죠? 정전 용량 C라고 보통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내용으로 와서 지금 우리의 핵심은 결국은 커패시터를 접속할 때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거든요. 이것도 두 가지가 있겠죠. 직렬하고 병렬. 그래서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복잡한 그림이 있습니다. 이렇게 콘덴서 C1, C2 직렬 연결됐죠. 이걸 하나의 C로 바꿀 겁니다. 이른바 이 C가 합성 콘덴서가 되는 거죠. 자, 이게 Q가 전기량 또는 전하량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분배전압 V1, V2가 있고 전체 전압 V가 있습니다. 그리고 C1에 들어가는 전기량, 전하량 Q1, C2에 들어가는 전하량, 전기량 Q2가 이렇게 있죠. 자, 이런 그림을 갖고 커패시터 또는 콘덴서, 캐패시턴스의 직렬 접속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잘 생각하시면 저항의 접속, 인덕턴스 접속은 서로 뭐죠? 결과가 같습니다. 그러면 콘덴서는 저항 접속과 어떻게 될까? 이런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확인할 건 우리가 각 커패시터에 걸리는 전압, 그러니까 C1, C2에 걸리는 전압을 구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C1에 걸리는 전압 Q는 얼마입니까? 이거죠. 근데 오흠의 법칙 V는 IR인데 인덕턴스에서도 L에 걸리는 전압은 L DT분의 DI 금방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C에 걸리는 전압은 이게 또 금방 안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약간의 어떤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아마 정규 코스에서 그죠? 훌륭하신 선생님한테 정석으로 잘 배웠을 겁니다. 근데 저는 내공이 약해서 정석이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얘기할게요. 자, 우리가 화면에 이 컵이 있습니다. 맥주컵. 예, 요거 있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좀 큰 거. 그래서 맥주컵. 그래서 맥주컵 여기가 500cc 컵이고요. 또는 1000cc 컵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맥주컵에는 뭘 담는 거죠? 맥주를 담는 거죠. 500cc는 500cc를 담습니다. 1000cc는 1000cc를 담는 거죠. 그래서 이 맥주컵을 머릿속에서 뭐죠? 어이구, 죄송합니다. 맥주컵을 우리는 여기서 머릿속에서 정전용량 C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좀 큰 거는 정전용량 2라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뭐죠? 맥주를 담는 거죠. 이렇게. 이 맥주량을 갖다 여기서는 뭐죠? 전기량 Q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맥주량을 전기량 Q. 자, 그러면 이 그림에서 주는 시사가 뭐냐면, 의미가 뭐냐면, 맥주컵이 크면 클수록 맥주량을 많이 담을 수 있죠. 달리 얘기하면, 정전 용량과 전하량, 전기량은 무슨 관계? 비례관계라는 거죠. 맥주컵이 크면 맥주량이 많이 담을 수 있듯이 전기를 담는, 그러니까 전하량을 담는 그릇, 즉 정전 용량이 크면 전하량이 커진다. 이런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자, 또 그림 그립니다. 자, 똑같이 500cc 맥주컵, 1000cc 맥주컵. 자, 여기에 그죠? 맥주가 담아졌습니다. 꽉 찼어요. 즉, 바로 여기 그릇 C1, C2인데 지금 전하량이 꽉 담았죠. 그러면 전하량이 바로 이 높이가 생깁니다. 이 수위. 바로 이 높이 수위 이꼬르 수압. 이게 바로 전압이겠죠. 근데 N쪽에 똑같이 담은 이 전하를 갖다 오른쪽에 그대로 넣어요. 그러면 높이가 이렇게 꽉 차지 않겠죠? 이 정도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아까보다 전압이 달라지죠. 즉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전하량을 담는 그릇과 전압은 무슨 관계다? 이렇게 반비례 관계다 얘기할 수 있죠. 자, 얘기하면 이겁니다. 지금 작은 그릇에 전하량을 깍 채웠더니 이 높이가 생기니까 높이만큼의 압력이 생기잖아요. 전압이 이렇게 크죠. 근데 똑같은 양을 큰 데 집어넣으면 높이가 작아지죠. 그럼 전압이 작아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릇과 전압은 무슨 관계? 반비례. 그럼 우리가 이 두 개를 합쳐봐요. 합쳐보시면 그릇 정전 용량은 예, 전압과 반비례, 전기량과 비례. 그래서 이거를 이꼬르라고 하시면 그 유명한 Q는 CV 이런 공식을 탄생시킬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Q는 뭐죠? CV. 결과만 기억이 되는데 이 정도 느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지우고요. 자, 다시 본 내용으로 가서 그러면 이제 각각의 커패시터, 즉 C1, C2에 걸리는 전압을 구할 수 있죠. 그러면 C1에 걸리는 전압을 V1이라고 하죠. 그럼 아까 Q는 CV라고 했으니까 V는 C 넘기면 C분의 Q죠. 그래서 C분의 Q. 그래서 C1, Q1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V2도 C분의 Q인데 C2, Q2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여기서 하나 기억할 게 있어요. 우리가 이 Q1과 Q2는 서로 뭐죠? 같습니다. 우리는 이걸 갖다 그냥 Q라고 할게요. 그래서 Q1과 Q2가 같으니까 이 밑에 있는 그림처럼 뭐죠? 예, Q는 Q1 이꼬로 Q2랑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왜 같습니까? 라고 하시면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요즘에는 이런 기초를 물어보는 뭐랄까 그 면접이 없는데 옛날만 해도요, 그 면접 볼 때 이런 거 물어봤습니다. 그죠? 전류가 뭡니까? 그러면 이제 답하실 때 그죠? 긴장해갖고 네, I입니다. 이렇게 쉬운 거 물어보지. 그 I가 뭡니까? 왜 이렇게 쉽지? 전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전류가 뭐냐고요? 그러면 이렇게 막 갑자기 긴장되면서 그죠? 말을 못하고 했는데 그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하죠. 네, 시간에 따른 전기량의 비율을 전류라고 합니다. 오, 합격! 뭐 이랬던 그죠? 과거가 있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기초 안 물어보죠. 자, 무슨 얘기냐면 전류 I라는 건 그죠? 네, 시간에 따른 전기량의 비. 물론 이거는 이제 직류죠. 네, 직류. 자, 그럼 여기서 Q는 IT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직렬회로는 뭐가 일정하죠? 전류가 일정하기 때문에 전기량도 뭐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직렬에서는 Q1, Q2는 뭐죠? Q랑 똑같다. 이유는 전류가 똑같이 흐르니까 전기량이 똑같다. 이런 메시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내용을 갖고 그러면 이제 그 기호를 바꿔볼까요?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쓰면 여기 V1은 C1분의 뭐죠? 이제 Q라고 할 수 있죠. Q1이 Q랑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V2는 C2분의 Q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걸 갖고 자, 직렬이니까 전압이 나눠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키르히호프 전압 법칙을 쓰는 거죠. 전압 법칙은 다들 알고 계시는 거죠? V equal V1 더하기 V2다. 이런 거. 그럼 V라는 것은 이 밑에 그림에서 그죠? V는 뭐죠? C분의 Q. 그래서 여기다가 C분의 Q. 그러면 너는 C1분의 Q 플러스 C2분의 Q. 그래서 우변에 Q를 끄집어내죠. 이런 식으로 C2분의 Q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딱 쓰고 보니까 뭔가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그죠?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약분, 약분. 그래서 여기 1이 생략돼 있죠. 그래서 우리는 딱 보시면 C분의 1은 C1분의 1, C2분의 1과 같더라. 이거. 자, 그러면 최종 우리가 합성, 직렬 접속의 합성 컨덴서, 커패시터는 뭐죠? 당연히 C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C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C는 뒤집는 거죠. 이거 하나의 덩어리, 덩어리분의 1 되니까 덩어리라 하시면 C1분의 1, C2분의 1. 이거 아까 예전에 많이 했죠. 그죠? 보시면 공통분모 만들어서 이렇게 번분수 해결하면 되는데 결론은 당연히 뭐죠? 합분의 곱이죠. 그래서 합분의 곱. 그래서 우리가 전기 공부를 하시면 다들 알고 계시는 그죠? 콘덴서 접속은 직렬 접속은 뭐죠? 합분의 곱. 마치 저항의 병렬과 같더라. 그래서 우리가 콘덴서 접속은 뭐죠? 저항과 반대 개념이다. 이렇게 해서 많이들 확인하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직렬이었고요. 자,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가서 병렬입니다. 자, 병렬에는 이렇게 그림이 안 그려져 있어 갖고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 내용만 좀 확인해 주세요. 자, 커패시터 접속이고요. 자, 두 번째 내용은 이렇게 병렬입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그죠? 빨간색 C1, C2가 주어지는 값이고 파랑색 전기량 Q1, Q2를 갖다가 구하는 거죠. 자, 근데 이 복잡한 그림을 당연히 뭐죠? 이렇게 하나의 간단한 이렇게 C로 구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병렬의 합성 콘덴서 또는 커패시터 얘기하는 거죠. 이럴 때 당연히 여기에 이렇게 Q가 지나가고 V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병렬일 때는 어떻게 접근합니까? 하는데 병렬은 직렬보다 의외로 쉬워요. 보시면 화면에 보시면 <clears throat> 그 병렬 회로의 전체 전하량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전체 전하량.
자, 전체 전하량이라는 것은 당연히 Q1과 Q2를 더하면 되죠. 그래서 전체 전하량 Q라는 것은 Q1 플러스 Q2다. 이런 수식을 갖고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Q라는 것은 당연히 뭐죠? 오른쪽에서 아까 Q는 뭐죠? CV. 그래서 CV, CV. 아, 그렇구나. 병렬은 전압이 같으니까 뭐죠? C1V, Q2는 C2V. 그래서 우변을 C1 플러스 C2 묶어주고 V가 나가시면 당연히 이렇게 약분, 약분. 그래서 우리가 C라는 것은 C1 플러스 C2라는 결과가 탁 나오는 거죠. 그래서 결과를 딱 보는 순간 저항의 뭐랑 같다? 직렬 접속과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콘덴서, 커패시터에 또는 커패시터의 접속을 봤는데 핵심은 그죠? 그냥 더한다, 합분의 곱이 있는데 저항과 뭐죠? 반대다. 이런 느낌을 기억하시면 분명히 머릿속에 기억이 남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